안녕하세요. 어, 제가 어, 며칠 전까지 우리 교구 후배 신부랑 같이 지냈는데 어, 그 신부님은 어디에 있냐면 로드 아일랜드라는 곳에서 사목을 하고 있는데 어, 사실은 이제 미국 성당이에요. 미국 성당인데 어, 한국 공동체가 이제 얹혀 사는 거죠. 근데 그 상황에서 그 신부가 작년 십일월 달에 파견이 됐어요. 그러니까는 어, 그 거기 사실은 거기 한국 공동체를 위해서 파견은 되었는데 위치가 본당 신부님의 약간 보좌 신부처럼 살게 되었어요. 어, 그러면서 이번에 칠월 달이면 그 본당 주임 신부가 돼요. 그래서 본당을 뭐 이렇게 말이 좀 그렇지만 접수를 하게 돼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어떻게 이렇게 됐냐. 근데 참, 어, 그런 것 같아요. 그 본당 주임 신부님이 몬시뇰님인데 사실은 그 본당을 정리하러 왔대요. 이게 그 본당이 맡게 되었답니다. 세계 본당을 맡아서 정리를 하려고 왔는데 하나는 정리가, 이 성당은 옛날에 어, 쉽게 말하면 아일리시 사람들이 어, 성당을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분이 성당을 그 다른 데로 이사, 그러니까 다른 데로 이사 나가 있던 그 아일랜드 사람들이 미사만이라도 이 본, 네. 그래서 막 본당에 와서 미사를 봉헌하고 자체적으로 어, 또 조직을 만들어서 어, 헌금을 만들, 이제 도 만들고 사목회도 만들고 그러면서 본당을 다시 세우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이 한국 공동체가 다른 본당에 있다가 이 본당으로 쫓겨왔어요. 그러니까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당을 빌려 쓰는데 자, 이제 쉽게 말해서 본당이 협조를 잘 안 한 거죠. 그러니까는 그 본당 신부님이 화가 나니까 그럼 니네 나가, 이게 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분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이 몬시뇰한테 와서 어, 그동안 자기네가 모아둔 자금이 다 이거다. 그러고는 다 하나 교회 봉헌해버리고는 제발 여기서 미사할 수만 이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 그 전에 있던 공부하고 있던 다른 신부님이 미사를 해주다가 어, 더 이상 공부 때문에 더 이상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우리 교구에서 파견이 나간 거죠. 작년 십일월 달에. 그러면서 사실은 그 공동체를 위해서 갔는데 이제 이 신부, 그, 이 신부님이 영어를 그래도 조금 해요. 필리핀에서 이제 또 교포 사목을 해가지고 영어를 좀 해요. 그러니까는 몬시뇰님이 계속 강론할 때마다 자기는 처음에 굉장히 자존심 상했대요. 뭘 강론을 써서 가져오라고 그러면 그거 갖고 막 틀렸다고 막 문법 <laughs> 막 고쳐서 주고, 이제 그거를 몇 달을 하니까 이제 문장 실력이 자기도 모르게 이제 느는 거죠. 그러면서 아예 너가 본당 신부해. 그러고 가신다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이상하게 된 거예요. 사실 이거는 우리 교구하고도 지금 얘기가 안 된 건데 좀 이제 메일을 써서 주교님한테 보고해야 될 내용이긴 하지만, 야, 너 그거 빨리 보고해야 되겠다. <laughs> 이거 잘못하면 이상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얼떨결에 한국 신부가 그 본당을 이렇게 주임 신부가 돼버린 거예요. 칠월 달부로. 아, 그러면서 뜻하지 않게 본당이 하나 그냥 넝쿨째 굴러 들어온 거예요. 한국 공동체는 너무너무 좋은 거죠. 아, 한국 신부님이 <laughs> 본당 주임 신부님이 되니까. 예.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이제 점점 점점 미, 미국 교회는 지금 성당 하나씩 팔잖아요. 예, 사목할 신부가 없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이제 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통합시키고, 어, 그렇게 되는데, 어, 이제 유럽 교회도 지금 아프리카 신부들이 많이 가서 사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본, 이제 미사 신부가 없으니까, 신부가 없으니까 이제 아시아나 아프리카 신부들이 가서 그것을 대신, 어, 미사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오늘 복음에 보게 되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죠. 열매를. 진정으로 하느님의 뜻대로, 하느님이 바라신 대로 살지 못하고, 아, 잘난 맛에, 아, 신앙이 없어도 상관없다, 뭐 이런 것들이 팽배해지다 보니까는, 어, 결국에는 교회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사라지게 되고, 그런 교회가, 어, 성소자를 제대로 키워냈을 리가 없지요. 성소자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에서 위축될 수밖에 없고 지원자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래서, 어, 참 우리가 정말 하느님의 뜻대로 열매 맺기 위해서, 이 성소도 하나의 열매거든요. 우리 신앙도 열매이지만 우리 성소도 열매인데, 이것에 소홀히 하게 되면 우리 교회 미래도 어둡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번에 성소주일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내 자식은 안 돼 하는 마음이 열매를 맺는 것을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식이라도 여기도 이것들 중에서 하나 나와야죠. 예. <laughs> 그래야 우리 교회가 운영이 되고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식은 안 돼라는 그 이기적인 마음이 교회 안에 팽배하게 되면 성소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신앙도 예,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조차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희생을 바탕으로 한 교회거든요. 희생이 없는 신앙이 없잖아요. 근데 내 자식은 안 돼, 나는 안 돼, 이렇게 돼버리면 아무도 교회 모습대로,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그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열매를 잘 맺는다는 건 그만큼 공을 들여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모아졌을 때 열매가 맺어지신 건데, 어, 그동안 그런 것들에 뭐 아주 안 한 것은 아니겠지만 그런 중요도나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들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 한국 공동체도 언제까지 어, 인천에서만 이렇게 <laughs> 오는 것이 아니라 요즘엔 뭐 엘에이나 뉴욕 쪽에 보면 일 점 오 세, 이 세 신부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신부들이 이제, 어, 사목을 하고 있죠. 이제 점점 많은 숫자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시카고 지역에서는 한 명도 안 나왔다는 것은 슬픈 현실인 겁니다. 우리가 그만큼 관심 갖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만큼 희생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죠. 절실함이 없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우리 정하상 성당에서만큼이라도 빨리 우리가 정성을 모아서, 어, 성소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희생하고, 어, 그런, 어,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나. 그런 묵상을 오늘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 그 이재규 후배 신부가 그 얘기할 때 이렇게 들으면서 참 남의 같지 않은, <laughs> 예, 남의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성당이 팔려나간다. 한국에서는 지금 상상 못 하거든요. 성당을 팔아야 된다는 그런 상황이 감이 안 잡히는데 성당을 팔아야 된다는 건 참 그거는, 어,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오늘 복음에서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 안에 살고 있는가? 예수님이라는 나뭇가지에 우리가 정말 튼튼한 가지로 매달려 있는 건가? 어, 열매를 맺기 위해 정말 잘 준비되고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내 신앙은 정말 튼튼한 가지로 예수님과 붙어 있는가, 아니면 하루하루가 위태롭게, 아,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신앙생활 속에서 간신히 붙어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스스로 뒤돌아보고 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